야, 무슨 뭐 맵을 그냥 뭐 거적대기를 올려놨네 그냥. 여러분들 살면서 착한 일 안 하고 살면은 여러분들 다 지옥 가서 이런 거 하고서 살아야 돼요. 게임 스트리머 이거 다 하게 해주세요. 나만 이 재밌는 게임 할 수 없어. 이거 시작부터 아주 난장판인데, 점핑 디스에이블이라고 하는 스팀 무료 게임인데요. 한국분이 만드신 게임이에요. 어우, 소리가 뭐 이래? 야, 뭐야 이게. 아, 스페이스바 눌러 점프. 타! 타! 좋았어. Q랑 E를 눌러서 이렇게 회전할 수 있습니다. 이거 Alt F4 노래 아니야? 야! 이런 식으로 해서 가면 되는 게임이에요. 클리어. 야, 잠깐! 아! 아, 씨, 게임을 잘못 고른 것 같은데? 호우! 님들 저 벌써부터 정신병 걸릴 것 같아. 이거 목소리는 누구 거 녹음한 건가? 제작자 정땡땡씨, 유땡땡씨 목소리 실제로 녹음한 건가? 그러면 좀 웃길 것 같은데? Good. 휴대폰을 슝. 아! 뭐야 이거? 뭐 벽에 막혀 있는데요? 이거 뭐 보니까 이거 부술 수 있던데? 아니네? 뭐임? 뭐야, 어떻게 하라는 거야? 뭐 다른 게 있나? 어쩌라고? 뭐야? 어떻게 하는 거야? 점프! 안 돼. 뭔데요 이거? 어떻게 하는 건데요? 아, 왜 내가 3스테이지부터 묘수풀이를 해야 돼? 어? 뭐야? 그냥 WASD가 되네? 아이, 배신당한 기분인데? 타! 군대에서 로블록스 좀 해오. <laughs> 무슨 소리야 그게. 로블록스 아래도 나도 할 수 있어! 좋았어. 아! 뭐야 이거? 여기 잼모타 족고수 있나요? 이거 좀 깨줘. 됐다. 빵! 아! 아! 이거 BGM은 어디서 구해온 걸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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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제가 무료 게임 같은 거 할 때마다 항상 말씀드리는 건데, 이 게임 스팀 게임 등록하는데도 돈이 들어간다니까? 이 게임을 어떻게든 이 세상에 공개하고 싶으셔서 안달이 나 있는 거지. 달려! 아라야 미샤! 일어나! 아빠 일어나! 어! 뭐 어쩔? <laughs> 이 개숑키, 이 아름다운 새끼들.
야! 어디야? 어디가 골대야? 반대쪽인가? 어디로 가는 거지? 어! 아, 저기 있다. 아! 야, 이거 존나 너무 어려운데? 11시 2분. 1시간 안에 이 10스테이지를 다 깰 수 있을까? 아! <laughs> 모끼아토! 야! 하루야! 이게 아! 오케이. 그래도 어떻게 가는지 이제 알았다죠. 이제 꼬리는 따로운 당상이랄까? 안경척. 탓! 라부시. 점프! 아! 나이스. 어우, 핑크. 뭐야, 핑크 게이. <laughs> 노래 존나 신나네, 미친년. 이거 약간 서브웨이 서퍼의 악질적인 버전 같군요. 봐봐, 밑에 뭐가 있는데? 여기가 스팟이야! 이거 진짜요? 아! 아, 이게 아빠 일어나! 안 돼! 아, 너무 너무 급했다. 급할수록 돌아가라. 아니, 김목내는 합니다. 김목내는 진짜 합니다. 할 수 있어! 나이스! 아니, 핑크색 끝나니까 파랑색이네. 이거 약간 이 스테이지 이름이랑 그런 거 챗GPT한테 시켜가지고 만든 거 같지 않냐? <laughs> 챗GPT한테 나 플랫포머 게임 만들 건데 챕터별로 이름 알려줘 한 다음에 이제 나오는 대로 이제 대충 만든 거임. Blueprint 수컷 사건이니까 어? 블루? 어? 파랑? 하면서 그냥 파랑색으로 대충 뭉갠 거지. 딱 느낌이 약간 그런 느낌이야. 김목내도 GPT한테 추천받은 게임 아니냐고요? 아닙니다. <laughs> GPT는 이런 게임을 추천할 정도로 게임력이 높지 않기 때문에. 가능? 불꽃 가능? 라비시. 아! 안돼! 안돼! 이 게임 하면서 목이 아프게 될 줄 알은 정말 생각도 못했습니다. 이런 게임인 줄 알았으면 시작도 안 했어. 탁! 그냥 개쩔어버리는 컨트롤. 아이 뭐해? 아, 이게 친구. 하지만 깼죠? <laughs> 야, 씨바. <laughs> 장난함? 야, 이건 야, 무슨 뭐 맵을 그냥 뭐 거적대기를 올려놨네 그냥. 20살 차이나는 사촌동생한테 크레파스 주고서 선 찍찍 그어보라고 한 거 그대로 맵으로 옮긴 그런 느낌이야. 어! 오케이냐? 야, 나 여기서 벗어날 수가 없어. 이 짝대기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 타이밍을 잘 맞춰서 돌아야 돼. 약간 이런 식으로? 나 지금 귀에서 피나는 것 같아요, 님들아. <laughs> 플랫포머 게임에서 할 수 있는 최악의 기믹 두 개가 투명 바닥이랑 좆같이 좁은 발판인데 그걸 두 개를 한 번에 해버림. <laughs> 내가 잘못했어요. 다시는 이딴 게임 하지 않겠습니다. 뭐야, 근데 방금 오케이 함? 좋아! 좋아, 좋아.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 아! <laughs> 이게 아니! 내가 반응 속도가 조금만 빨랐다면. 야, 이거 봐봐. 지금 자기 혼자서 트라이스 압도적임. 아, 아니야, 아니야. 이게 아니야. 이게 아니야. 항아리 와장창. 항아리 와장창. 이게 아니야. 이게 맞아. 이게 아니야. 그래서 착지하자마자 이렇게. 이쪽에 붙어서 가면 어떨까? 하하. 이때 점프. 좋아. 가야지. 일어나야 돼. 부하나 일어나야 돼. 나이스. 어떻게 하는지 일단 감 좀 잡아봅시다. 지금이니! 지금이야! 아! 아, 야, 저기서 방향 전환하는 게 진짜 졸라 빡세. 저게 관성까지 고려해서 미리 점프를 해야 되다 보니까 졸라 빡세요. 지금이니? 오, 나이스. 지금이니? 이런 걸 플랫포머라고 부를 수 있냐고? 이 정도면 모자걸 아님? 이 정도면 모자걸급 아닌가요? 평생 가위 같은 것만 하는 김목내한테 이 정도면은 모자걸급 플랫포머임. 지금이니? 지금이니? 됐다. 지금이니? 지금이니? 일어나! 일어나! 아빠 일어나! 뭐해? 뭐해? 아, 이게 새.
라비시. 난 더 이상 살아갈 자신이 없어. 주전자닷컴 시절 마우스 피하기 게임을 언리얼로 그대로 옮긴 것 같다고? <laughs> 아, 근데 하다 보니까 묘하게 빠져드네. 이런 속도감 어디서 느끼기 쉽지 않습니다. 어! 지금이니? 지금이니? 제발! 제발! 아, 이게 괜찮아. 나! <laughs> 일단 가는 데까지 일단 가보죠. 아이, 뭐해. 아니, 뭐. 그냥 가지도 못하게 해버리네. 제발. 아, 제발 저기 너머에 뭐가 있는지만 좀 보자. 아, 그마저도 허락해주지 않는 거냐. 아, 또 박을. 나를 가게 해다오. 가게 해줘. 지금이야. 지금. 지금. 아! 여러분들 살면서 착한 일 안 하고 살면은 여러분들 다 지옥 가서 이런 거 하고서 살아야 돼요. 여기 사실 무관지옥임. 그럼 현생에서 이거 하고 있는 김목내는 뭐냐고? <laughs> 저요? 저 인생을 낭비한 죄. 야, 거기서 어? 뭐야? 저기가 꼴대가 아니야? 제발, 제발 이 게임 제발 유행해서 게임 스트리머들 너도 나도 이거 다 하게 해주세요. 제발 게임 스트리머 이거 다 하게 해주세요. 나만 이 재밌는 게임 할 수 없어. 저주를 시전이라니. 게임 유명해지라는 말이잖아. 자, 아니야. 극복할 수 있으셈. 극복할 수 있어. 아! 극복할 수 있으셈. 야, 이 어디가? 아! 지금 좋았어. 아니, 여기가 조금 뭐지, 위치 선정을 잘해야 될 것 같아. 아니, 아, 돌아버리겠네 레알. 나! 아니야, 나갈 수 있어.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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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야! 저걸 사람이 깨라고 만들어 놓은 거임? 한 7스테이지까지만 해도 이 정도일 줄은 몰랐는데 게임이 8스테이지부터 애가 게임이 이상해졌어. 그 전까지는 게임이 좀 특이하네 이 정도였는데 이제는 너무 어려워. 진짜 이딴 게임을 다음날까지 이틀을 해가면서 깨야 되나? 진짜야? 진짜 그래야 되나?
어! 제발! 아, 여기 있네. 저기 있네. 진짜 눈앞까지 왔다. 아, 골대를 봤어. 어, 아니야, 아니야. 할 수 있어. 아! 씨발, 닭 쫓던 때 지붕 쳐다보겠네, 이거. 지금이야! 나이스! 아, 겨우 결국은 깼다. 결국은 깼어. 못 깰 것 같다, 못 깰 것 같다 했는데 결국은 깼다. 사실 저도 지금 내가 어디로 가야 되는지 사실 감을 잘 못 잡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일단은 되는 대로 일단 밟아보죠. 저 달 격자 있는 데부터가 진짜야. 점프하는 거를 잘해야 돼. 라인을 잘 타야 돼. 아! 아씨, 어렵네. 밟고! 아니! 아, 씨, 저기에 빈 공간을 파놨네. 아, 여기서 그냥 바로 일단 정면에 보이는 애를 타. 가냐! 깨냐! 깨냐! 점프! 아! 깼다! 아, 못 깰 것 같다, 못 깰 것 같다 그렇게 얘기했는데 결국은 깼네요. 역시 사람을 하고자 하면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